놈리건이네. 음흠. 일단은 활성화를 하면서 활성화를 하면서 오늘도 늘 그렇듯이 던전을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할 일은 음흠, 특성을 바꾸고 M을 회복하는 단계겠죠. 어허, 오늘은 트롤 드루이드 탱커로 놈리건 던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요러는 동안 사운드 테스트용으로 이어폰을 다시 한번 꼽아보고요. 반 정도 찼으니까 됐겠죠. 가봅시다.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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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음흠. 빨리 사운드 테스트 한번 해보게. 가까이 붙어 봐봐. 되는 것 같지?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요. 비생이 안 걸려있네. 음, 사운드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요대로 상큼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독거야, 정신 안 차릴래? 독거야. 어, 뭐 하노? 왜 저래 저 독거. 지가 탱커인 줄 아네요. 음흠, 음흠. 어그로가 꽉 안 잡혀서 그런가? 이 자꾸 애들이 그거 하네요. 음? 선풀을 하지 말라고 여기 채팅창에 뜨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에헤. 음, 어. 일단은 빠르게 피를 채워두고요. 이렇게 진행하는 던전인가 봅니다. 네. 음, 아프네. 음, 뛰내리니까 아프네요. 당연한 거겠지만은. 허허허. 얏. 음, 방사성 폐기물 덕분에 독이 다 걸려있네요. 아프네. 좀 아픈데요? 난 좀 떨어져 있어야지. 비생이 풀리는 소리가 들렸고요. 어허, dispel로 싹 날려주고요. 근데 별로 소용이 없네요. 계속 독을 거네. 못된 것.
음흠. 피가 갑자기 많이 빠진다고 해서 긴장하지 마시고, 네, 가볍게 회복 한 번씩 걸어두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M이 지금 칠백이나 됐네요. 어이구, 뭐가 이렇게 M이 많이 빠지지? M이 없다! M이야! M 좀 가온나! 살살해야지. 음흠. M통이 벌써 칠백까지 떨어지는 멋진 첫 번째 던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채팅창에 들어와 주신 분들 환영하고요. 네. 네. 오, 네임드였네. 방사성 폐기물씨. 음, 그렇군. 이 새끼. 건방진 새끼. M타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절대 M타임은 철벽같이 주지 않는, 네, 그런 탱커님이시군요. 매우 아쉬워. 헛, 헛 좌우에 몬스터가 있나 없나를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한다.
아하, 아하, 아하. 네임드는 네 마리가 있는 놈리건이라는, 놈리건이라는 던전이군요. 음흠. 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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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 변신을 해제하고, 음, 힐을 살살 하면서 지금 M타임을 절대 칼같이 내주지 않는 탱커님이시기 때문에 관리를 조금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한다.
M을, 마나를. 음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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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뒤에 뭐가 자꾸 달려오네요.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 아 라고 합니다. 탱커가 뭔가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겠죠. 나는 조금 뒤에 거가 애지나지 않는 수준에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딴 거보다 피가 많이 빠졌네요, 탱커가. 아하, 아하. 빡세게 힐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피생 빠지는 소리 들렸고요. 엇, 엇, 음, 칠백 대였을 때보단 좋지만 그래도 여전히 마나 상태는 백 퍼센트 좋은 상태는 아니라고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천삼백 대까지 다시 떨어졌고요. 이천오백 마나에서 뭐 당연히 똑바로 채우, 안 채우고 시작을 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음흠, 매우 아쉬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체적으로 마나 관리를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Kumiko 채널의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음흠, 방송 킨지 십오 분 지났군요.
음, 채팅창에 오시는 분들 모든 분들 잠깐씩 와서 눈팅 해주시는 분들까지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네, 모든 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화면을 우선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많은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부탁드리고요. 그런 와중에 마나를 살살 힐 해둔 덕분에 마나가 이천오백 중에 이천까지 올라왔네요.
너무 멀리 있어.
음흠. 음흠. 야, 살살 좀 하자 형제여, 제발.
대상이 없습니다.
같은 종족끼리 우리 이러면 안돼. 무적도 힐 한방 넣어주고요. 어, 뭐지 저기. 아, 뒤에 뭐가 잔뜩 붙어오네요. 아, 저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음, 신나게 두들겨 맞고 있어요. 누가 데리고 왔나 봅니다. 도적한테 힐을 감아주고 탱커님한테 피가 많이 빠지는 것 같으니까 이 타이밍에 쿵 한방 찍어주고요. 나무 껍데기로 저는 생존율을 높이면서 공대원들한테는 회복을 주기적으로 감아주는 그런 컨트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피어난 생명이 빠지는 소리가 들렸고요. 바로 채워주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마나 관리를 똑바로 해서 네, 이천까지는 아니지만 천칠백까지 올라왔네요. 음흠. 하드한 파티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은 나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피생 빠지는 소리가 또 들렸죠. 창 하는 방송에서도 잘 들어보시면은 그 소리가 피어난 생명 빠지는 소리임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요 던전 끝나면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죠. 안 까먹는다면 말이죠. 음, 저렇게 뭔가 음, 숲에서 날 것 같은 아름다운 트라이앵글 소리 같은 거? 그게 피어난 생명이 빠지는 소리입니다. 아하, 좋아요, 좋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요럴 때 앉아가지고 마나를 관리하고 싶군요. 그래도 마나 회복력이 오, 옛날이랑 좀 다르게 마나 회복이 좋네요. 그래서 가만히 서 있기만 했는데도 마나가 이천오백 마나까지 풀 마나로 다 찼네요. 다행입니다. 음흠. 다 쓰진 않을 거지만 그래도 많은 게 좋지 않겠습니까? 한방 넣어주고, 야, 다시 한번 넣어주고, 여기 와서 전투 발구르기가 세팅이 돼 있음을 확인하고, 요, 여기서 한방 쿵쿵 따 찍어주고요. 요즘 전투 발구르기가 흥하네. 아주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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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입니다. Super good. 해서 요런 지속 힐이 좋은 게 어차피 힐러의 가장 메인 역할을 만피를 만들어주는 것도 그거 하겠지만 안 죽게만 만들어두면 되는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 힐 한 방으로 쏘고 끝나고 쏘고 끝나고 보다는 백이라는 힐을 우선 안 죽게 팔십 정도로만 준 다음에 나머지 이십은 천천히 회복시켜주면은 그러면 더 좋은 효과가 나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회복 드루이드는 그렇게 음, 구성된 캐릭터입니다. 아주 좋은 캐릭터예요. 음흠, 제가 생각하는 힐 스타일과 정말 일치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멋진 친구. 그래서 이렇게 변신해서 이동 속도가 저 친구보다 십오 퍼센트 빨리 해서 더 빨리 생존을 하거나 이렇게 빨리 붙어줄 수 있는 이런 유틸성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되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날아다니는 탈 것을 거의 필수적으로 타는 게 이 게임인데, 보통 그거 하려면 여기 아, 아까 밖에서 보셨던 것처럼 요 와이번처럼 시전을 해야 되거든요. 십오, 아니 십 초란다. 한 오 초 정도. 근데 드루이드는 변신술은 즉시 시전이기 때문에 그 시전 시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변신해서 이동하면 되는 엄청난 유틸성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 은근히 다른 직업분들이 어, 부러워하는 그런 거예요. 네. 저는 그 특권을 매우 매우 잘 누리고 있죠. 행복합니다. 음흠. 그런 와중에 문지기 육천이라고 하는 보스 앞에 당도, 당도를 했네요. 음흠. 뚝갑해서 죽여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하, 아하, 기생이 빠졌고요. 다 잡았네요. 좋습니다. 이넴까지 완료했습니다. 음. 뭔가 퀘스트를 하는 영일영일영일영일영일 뭐, 뭐 이런 게 있네요. 음. 퀘스트를 진행하는 건가 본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예! 낙하산 타서 저는 낙하 데미지를 안 입고 있습니다. 개굿. 헛. 헛. 빠르게 그러면 낙하 데미지 입은 친구들에게 힐을 꽂아주도록 하고요. 음, 음, 인벤토리 왜 열려있어? 좋습니다. 좋아요. 음, 뭔가 드리블을 굉장히 잘 하는 전사님이시네요. 드루이드 탱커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기사나, 음, 성기사나 전사가 이제 요 메인탱을 서기에는 가장 적합한 역할로 요쪽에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아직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옛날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야, 잠시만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 드루이드나 죽음의 기사라는 직업도 이제 탱이 됐는데 그 친구는 사이클이 조금 달라요. 요렇게 드루이드까지만 해도 가지고 오시긴 하지만 그래도 변신하면 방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네, 좀 튼튼하게 해서 맞으면서 싸우는 그런 직업인데, 죽음의 기사는 특이하게 회피율을 높여서 최대한 안 맞고 싸우는 그런 직업이에요. 아, 특이한 친구죠. 네. 그래서 좀 기분은 나쁘지만 살려줍시다, 이 도적. 왜 전사가 없는 니 혼자 가고 그렇게 깝치고 있노? 너 특별히 기생도 받아라.
음, 어, 우리 탱커는 여기 있네요.
경보 발령, 경보 발령. 침입자 발견, 침입자 발견.
침입자 발견, 침입자 발견. 그래서 죽음의 기사는 이렇게 맞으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최대한 회피하면서 싸우는 회피 계수를 가진 특이한 탱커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회피 자체가 확률로 싸움을 하는 거다 보니까 메인탱보다는 드루이드랑 같이 서브 탱커 쪽으로 빠지는 그런 경향이었습니다. 요즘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음흠. 하지만 요런 오 인 파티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탱커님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네, 아무나 방어력 튼튼한 탱커만 설 수 있으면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아주 사랑하는 분위기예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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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리지마. 도적과 전사, 음, 근접 딜러라서 피가 좀 빨리 빠지는 경향이 있네요. 그러면 순서대로 힐을 하나씩 넣어주고요. 확실히 성기사나 다른 전사나 요런 분들 다룰 때보다는 피가 조금 빨리 빠지는 편이긴 하네요. 수도사랑 요 야성 드루이드, 곰탱이 드루이드 요 친구들은 말이죠. 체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기사는 맞나? 요즘은 계정 뭐 연동해가지고 뭐 바로 할 수 있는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기본적으로 오십오 레벨 직업이라서 저는 삼십오 레벨이기 때문에 요 구간엔 안 보이겠죠. 죽음의 기사라는 직업은. 음흠, 음흠. 그런 와중에 오늘도 아주 무난하게 첫 번째 던전을 try하고 계시는 Kumiko 채널의 모습을 여덟 시 생방송에서 보고 계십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심심하니까 해갖고 쿵쿵 따! 하하! 위에 여기 소용돌이 모양 보이시죠? 저게 그게 들어갔다는 겁니다. 스턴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음흠, 좋아요, 좋습니다. Good, good, very good. 법사는 왜 피가 빠지노? 어디서 어떻게 딜을 하면? 음, 힐 한번 넣어줘야 되겠네. 뭐지? 법사? 법사가 너무 용감합니다. 멋진 친구네. 음, 힐 하면 어느 정도 피가 차나? 삼백팔십구만큼 차네요. 음흠. 그래서 오늘도 상대편 몬스터가 아닌 우리 편 체력바와 사투를 벌이고 계시는 Kumiko 채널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특별한 존재니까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힐을 넣어주도록 하죠. 음, 많이 빠졌으니까 한 거, 큰 거 넣어주고요. 음흠. 야, 그냥 재미로 올라왔습니다. 어차피 여기 다 뚜까 맞아요. <laughs> 아무 의미 없는 위치 잡는 겁니다. 재미로 한 거예요, 재미로. 뭐 여기 와서 어, 현실성이 많기 때문에 아, 저 친구들은 팔이 짧아하고 여기 못 때릴 것이다. 네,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있었으면은 기를 쓰고 이런 포지션 찾아갔겠죠. 카운터 스트라이커는 있는 것 같던데 좀비 모드에서 막 이런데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못 때리고 하죠. 음흠.
야, 뭔가 그건데 무, 그물은 물리 판정이라 갖고 저거는 마법으로 해제가 안 됐었나 봅니다. 그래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안전하게 길 관리해주는 Kumiko 채널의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삼십오 레벨 회복 드루이드죠. 음흠. 두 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린, 아, 세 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에서 이런 멋진 회복 드루이드의 모습을 벌써부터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방송 컨텐츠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츄에이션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리자드. 좋은 패치였어요. 그런 와중에 텔마 플러그라는 친구한테 왔네요. 보스 아닌가 이거? 어제 보셨던 것처럼 이상한 폭탄이 하나씩 오는데 그거 제가 오늘 센스 있게 요 뿌리 묶기를 통해서 휘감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지 폭발하게. 으흠. 저, 저, 저 나오죠. 저, 저, 저. 저 너는 뚝 까맞을 것 같고. 아, 요번은 클릭 미스 해갖고 못 잡았네요. 아쉽다. 다음 거 나오면 꼭 한번 성공하도록 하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한테 붙었네. 젠장. 너무 가까이 붙었어. 음, 성공하고 싶은데. 좋아요, 좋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피는 삼분의 이 정도 남았고. 터졌네. 보행폭탄시. 요거 성공한다! 아, 씨씨 나오고 있었는데. 아, 아깝다. 전사가 방해했어. 못된 것. 야. 음흠. 어디 너 또, 또, 또 한 개 더 기 나올 거지. 저 위에서 막 툭툭 떨어지네요, 이것들. 야. 정신없이 힐을 감아주고 있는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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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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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아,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세우지만 성공하지 못했네요. 오케이, 너 일로와. 아이씨, 부닥쳤어. 뭐 판정이 저래? 뭐야, 이만큼이나 떨어져 있었는데 이만큼이나. 뭐 갑자기 터져. 왜 이래 이거. 아, 이 어이없는 판정. 이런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이럴 수가. 주연장 마줄. 고미코님은 파티장입니다. 라고 하네요. 끝났는가 봅니다, 벌써. 음, 벌써 끝났네요. 오케이.